제나라 재상 중에 맹상군이라는 귀족이 있었습니다. 그는 선비들을 좋아해서 신분과 직업, 귀천도 따지지 않고 모두 다 식객으로 받아들여 정성스럽게 대접했습니다. 하루는 풍환이라는 인물이 허름한 거지 행색을 하고 맹상군을 찾아왔습니다. 식객들은 풍환의 초라한 모습을 보고 그를 비웃고 얕보았습니다. 하지만 맹상군만은 예를 갖춰 풍환을 대했습니다. 선생, 먼 길 오느라 고생하셨소. 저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실는지요? 이에 풍환이 대답했습니다. 맹상군께서 선비를 좋아하신다기에 그저 이 한 몸 맡기고자 왔습니다. 맹상군은 풍환에게 전사를 내어주며 자신의 집에 머무르도록 했습니다. 열흘이 지나자 맹상군은 그곳 책임자를 불러 물었습니다. 풍환이란 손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? 풍환 선생은 매우 가난하여 칼 한 자루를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. 그런데 그 칼을 손으로 두드리며 긴 칼아 돌아가자 식사에 생선 반찬이 없구나 라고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. 맹상군은 그 소리를 듣고 풍환의 처소를 행사로 옮겨주었습니다. 그런데도 풍환의 불평은 멈추지 않았습니다. 어찌 맹상군은 내가 타고 다닐 가마 하나도 내어주지 않는 거냐? 맹상군은 그 소리를 듣고 풍환에게 전용 가마를 내어주고 처소도 가장 좋은 곳으로 옮겨주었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풍환의 불평은 계속되었습니다. 장검아, 장검아, 돌아가자. 여기서는 노인을 봉양할 수 없으니 돌아가지 않고 뭐하겠느냐. 그 노래를 들은 맹상군은 아랫사람들에게 분부해 그의 어머니에게 매일 새끼 음식을 보내게 했습니다. 그 다음부터는 풍환의 노랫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.